자, 일그오 구 주년 anniversary 페그오 엑스포 카운트다운 캠페인인데요. 뭐 요거는 흔히 있는 뭐 로그인 보너스들 있고 한데, 근데 그게 중요하진 않고요. 지금 여기서 볼 건 뭐냐면은 어, 주년마다 하는 그 개념 예장 있죠. 다시 미종 중에서 두 장 가져갈 수 있는 거. 뭔가 기분이가 좀 이상한데, 어, 그거에 대한 이야기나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 거는 영령박장이라고 하고요. 자, 구 주년 anniversary가 시작되면은 그때 이제 그 memorial quest가 나오는데, 어, 칼데 아케, 어, 아케이드에서 그거의 명칭은 이제 바빌리온 퀘스트라고 합니다. 거기를 이제 클리어하면은 최대 두 장까지 주고요. 어, 그 퀘스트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칠월 삼십일일 내일이죠? 음, 삼십일일 날 열리고요. 이거는 어, 구다구다 바빌리온 퀘스트 일. 자, 귀, 료마 위기일발 사라진 노프헤드의 수수께끼 거를 클리어하면은 이제 티켓 하나. 그리고 같은 날에 나오는 구다구다 리벨, 어, 리벨리온이 아니지. 어, 바빌리온. 음, 바빌리온 퀘스트 투 구다구다 혼노지. 이거를 깨게 되면은 이제 호프입니다. 이거는 이제 아, 위에 거 일을 깨야지는 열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목요일 여기는 세이버 워즈 겁니다. 세이버 워즈 거. 여기는 첫 번째 거는 호프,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이제 티켓입니다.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호프, 호프, 호프인데 일요일 거는 마지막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로 되어 있는데 이거 보통 아마 기념예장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보통은. 어, 기념예장입니다. 보통. 자, 그리고 영령박장에 대해서가 써여 있는데, 음, 자, 이거는 다빈치 공방에서 이벤트 아이템 교환에서 교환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조건에 포함되어 있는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하지 않으면 교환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자, 효과 총 사십이 개가 있고요. 효과는 이제 서포트로 얻을 수 있는 프렌드 포인트를 플러스 십이 됩니다. 자, 총 사십이 종이 있고요. 여기에 테마는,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탐색과, 어, 조사? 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지역에 이제 녹아 들어가는 그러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녹아들면 저렇게 녹아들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흠흠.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아까 나왔던 바빌리온 퀘스트의 미션이 또 추가가 되는데 한정 미션으로 그것들을 클리어하면 이제 돌을 얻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최대, 마지막 거는 최대 열 개. 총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열여덟 개 얻게 되고요. 음, 이건 로그인 보너스 얘기. 자, 간단하게 받고, 제일 중요한 건 솔직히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디다가 내가 박아놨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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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여기다 내가 박아놨구나. 여긴 또 왜 펄이지? 하? 자, 아마 여기다 내가 박아놨을 겁니다. 어디 갔냐? 냐. 자, 이게 첫 번째로 공개된 예장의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자, 호쿠사이랑 아스크레피오스랑 그리고 토네리코입니다. 네, 토네리코예요. <laughs> 토네리코이고요. 네, 케밥도 아니고 세이버 아르토리아도 아니고 토네리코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자, 사사키 코지로. 사사키 코지로입니다. 칼이 짧아졌어요. <laughs> 제일 큰 특이점이죠? 칼이 짧아졌어요. 그리고 약간의 얼굴 라인이 되게 샤프해졌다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가방에 뭐 커다란 가방도 있긴 한데. 자, 그리고 그 다음 게 센노리큐입니다.
센노리큐고 저 인형이 코메를 의미하는 거겠죠. 어, 코메가 저 안에 들어간 건지 아니면 그냥 뭐 어떻게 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여기 또 특이점은 이쪽도 손이 작아졌어요. 그 뒤에 커다랗게 있었던 커다란 팔들이 이제 작아졌습니다. 작아져가지고 랜턴 들어주고, 어, 마시마로 들어주고 있네요. 음, 그것도 녹차인지는 잘, 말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laughs> 결국에, 아, 사라지지 않아요, 나팔꽃. 네, 리큐는 붕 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자, 안드로메다. 어, 컨셉도 안드로메다로 보내버린 것 같죠? 음, 에스에프 느낌입니다만, 어, 놀랍게도 범일유사 친구입니다. <laughs> 놀랍게도 범일유사 친구예요. 애초에 그, 그쪽의 신들이 뭐 에스에프인데 뭐, 이미, 어. 나중에 저렇게 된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신화 초월한 상태 같은 느낌이라 보면 됩니다. 예. 신화 초월 느낌이라 보면 되고. 자, 그 다음 사카타 킨토키. 킨토키는 거의 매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하이킹하는 느낌이죠? 어, 허리에 지금 달려있는 거 저거 등산 이제 좀, 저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절벽 등반할 때 쓰는 것들이잖아, 저게. 모르죠? 아직 나머지 애들이 다 안 나왔으니까. 예, 팔 근육이 아주 피가 아주 그냥 핏줄이 장난 아니죠. 자, 그 다음으로 나온 거. 자, 신사쿠입니다. 이거 되게 <laughs> 잠깐만, 나 이거 처음, 처음 봤는데 잠깐만. 신사쿠 왼쪽 저거 뭐야? <laughs> 왼쪽에 저 작은 로봇 뭐야? 자, 신사쿠랑 노크나레아입니다. 메이브 아니에요. 어느 순간부터 메이브 잘 안 나와요. 예, 어느 순간부터 메이브 잘 안 나오고 노크나레아가 자주 나옵니다. 노크나레아는 일본풍이죠? 상당히 일본풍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이쪽도 인기 많죠? 티아멧이랑 오베론입니다. 오베론 저거 되게 뭐랄까 그림체랑 복장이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쟤는.
티아멧 같은 경우에는 뭔가 기분이 모묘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냥 오베로는 그냥 순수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예, 아케인펑크 느낌으로다가 그냥 순수하게 와, 잘 만들어졌다라는 느낌이 확 들어요. 일러레가 일러레라 그런가? 자, 그 다음은 자, 여자 캐릭터들 중에서 인기 순위로 뭐, 인기 순위로 따지면은 솔직히 말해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두 분. 자, 밤장미 기사 캄, 아니 잠깐만. 어, 뭔가 그 왕, 뭐야 너 도대체. <laughs> 이거 도대체 뭐지 이게? 어... 그냥 유희왕에서 밤장미 기사 느낌이 나는 그냥 카마랑요. 그리고 리치카 굿즈를 여기저기서 사고 있는 메루진입니다. 야, 아무리 봐도 그냥 하얀색의 밤장미 기사잖아. 백장미 기사라고 해야 되나 저거? 자, 그 다음. 자. <laughs> 이거는 근데 와, 코타로는 코타로도 되게 뭐랄까 이거 되게 잘 만들어진 느낌 아닌가요 이거? 내가 나만 그렇게 보여지나? 이거 작은 단조들이랑 저렇게 돼 있어서 뭔가 에스에프 하면서도 닌자 같은 사이버 닌자 같은 그런 느낌이죠 뭔가가. 어, 그런데 갑자기 사이버 닌자 아니 그 안 되나. 저거는 진짜 영희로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저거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거는 다케다 신겐입니다. 뭔가 과도하게 에스에프를 강제로 넣어버린 그런 느낌이기는 하죠. 그래도 그 뭐랄까 이상한 수염 있는 현실 고증 원작 고증이 제대로 되어 있는 그 가면보다는 차라리 근데 저게 더 나은 것 같아. 머리에 저 투구가, 투구라고 해야 되나 저거 선, 선캡? 은 저게 확실히 더 나은 것 같아요. 솔직히 그 손에 들고 있는 저 부채, 부채라고 해야 될까? 저거 아니었으면은 신겐인지 누군지 알 방법이 없어 저거는. <laughs> 네, 뭔가 too much한 느낌이에요. 코타로는 좀 적절한데 신겐은 좀 too much해. 자, 그리고 언제나 아마쿠사 시로는 탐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궤도 아니에요 이상하게. 어. 영희는 궤도를 받아놓고서는 개념 예장은 탐정으로만 나오고 있는 아마쿠사 시로 토키사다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거는 오다 노부나가입니다. 에, 오다 노부나가인데 뭔가 그 애가 얼굴이 되게 둥글둥글해졌어. 어, 마왕의 포지션이 아니라 어, 뭐랄까, 그냥 록한 느낌이요. <laughs> 그러니까 버서커 같은 느낌이 오히려 더 많이 들죠? 헤비메탈, 데스메탈 뭐 그런 류. 근데 이쪽이 더 데스합니다. 자, 마치 그 다크소울이나 엘든링의 보스로 나올 것만 같은 쿠훌린 오르타 and 바반시. 귀멸의 칼날에 처음 나왔을 때 귀멸의 칼날 풍이다라는 얘기도 많았죠. 어. 아, 참, 음, 얘가, 어, 그, 그 느낌의 포지션에 맞춰서 저 게이볼그도 바뀌었어요. 약간, 약간 그, 창에서 지팡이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죠. 바반시는 무, 생각보다 많이 무난하죠. 어, 왠지 저런 옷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바반시는. 왠지 저런 옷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쿠울리는 그냥 그 인종이, 인종이라고 해야 되나? 그 표현이? <laughs> 그 종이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온이야, 저거는. 뿔도 달렸어요. 가만 보면은. 자, 그 다음. 자, 셰이 쇼나곤. 뭔가 이제 좀 돋보기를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뭐 탐정 같은 느낌이려나? 아마쿠사 시로랑 같은 데에 있나 보죠. 어. 미묘해. 잘 나온 건 맞아요. 어, 잘 나온 건 맞는데 뭔가 그렇게 확 와닿다라는 표현은 좀 미묘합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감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음, 헤파이스티온과 암구랑입니다. 헤파이스티온 뭔가 그 축제를 제대로 즐기고 있는 느낌입니다. 어, 제대로 즐기고 있는 느낌이고, 어, 아마, 아, 암구랑 같은 경우에는 일러가 잘 나온 거는 맞긴 한데 모르겠어요. 일단은 성장석을 저렇게 뿌려주고 있으니까 감사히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상당한 양의 성장석을 뿌리고 있습니다, 지금. 음, 손에서 지금 성장석을 거의 소환하다시피 뿌리고 있죠? 어, 발끝부터 손 위까지 그 다 성장석으로 채워져 있어요. 나만 저게 보이나봐. <laughs> 자, 다음. 자, 유이쇼세츠랑 무사시랑 그리고 베디비어입니다. 쇼세츠는 그냥 뭐랄까, 뭐 잘 어울리기는 해요. 잘 어울리지, 무난하게 잘 어울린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저는 근데 노를 들고 있습니다. 어디 스포츠 나가는 건가? 근데 무사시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인 배러 가시게요? 거인 배러 가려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뭐 배터리에 지금 칼이 붙어 있는 거니 뭐니 너 지금? 뭔가 미묘해요. 어, 장르가 달라진 것 같아요. 그, 어. <laughs> 에디비어도 되게 무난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뭔가 그냥 잘 어울려. <laughs> 에디비어가 약간 그 막부시대 풍의 복장인데 되게 잘 어울립니다. 음. 메이지 유신이랑 막부 그 딱 그때 같은 느낌이라. 그리고 실제 그때 사람, 음. 얘는 현대가 돼버렸습니다. 어, 히지카타 씨가 나올 법한데 거기에 대신해가지고 이제 신파치가 나옵니다. 권총 들고요. 담배까지 물고, 어. <laughs> 그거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이 인간도. 원래 신선조 대장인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뭔가 얼굴까지 그 뭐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근데 이 양반 왠지 모르게 용과 같이 나올 것 같다. <laughs> 어, 용과 같이 나올 것 같아. 뭐 되게 잘 어울려요, 캐릭터성이. 자, 그리고 그 다음 얘는 뭐 하고 있는 걸까? <laughs> 자, 요성의 핫산인데요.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도대체 뭘 <laughs> 잘 어울리기는 한데 뭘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 어. 뭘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시, 아니, 그, 이게, 뭐 어딘가 잔입해서 이제 저거를 하고 있다, 탐색을 하고 있다라고는 하는데, 그, 말만 그렇지, 솔직히. 어. <laughs> 그, 참 잘 녹아들긴 했어요. 음, 되게 잘 녹아들기는 했습니다. 그냥, 그냥 알바하는 느낌이죠, 근데.
자, 그리고 어, 뭐라고 해야 되냐 저거. 자, 이미지가 다 나오진 않고서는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나온 것들이 있어요. 따끈따끈하게 나왔다라기보다도 어, 요렇게 다음 겁니다. 이게 누군지 모르겠어 솔직히. 어, 다음 그 이미지거든요. 저렇게 머리를 풀어 헤친 양반이 누가 있나 모르겠네. 음, 일단 역해인 것 같긴 한데 마리얼터 일 수도 있기는 한데 모르겠네. 솔직히 일러레가 다른 옷으로 그리면은 알아볼 수가 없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얘도 보면은 이거 그 애매해요. 얘도 알아보기 힘들어. <laughs> 솔직히 처음에 봤을 땐 마타리려나 라는 생각도 했는데 마타리라고 하기에는 너무 옷이 그냥 동일해요. 마리면은 그 어... 젊은 버전의 마리려나? 마리얼터. 마리얼터도 나올 법해요, 사실은. 음, 누군지 기대가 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겁니다. 따끈따끈한 새로운 건데 저런 머리 스타일이 이미 얘가 지나가가지고요. 어, 이미 얘가 지나가서 저런 머리 스타일이 한 명밖에 없어요. <laughs> 어, 저런 머리가 한 명밖에 안 남았어. <laughs> 노년의 프톨레마이오스가 저런 머리입니다. 이거밖에 없어. 네, 프톨레마이오스라고 해서 그 뭐라 표현을 해야 되나? 어, 저 이스칸달 부하 중에 하나입니다. 예.
키 있는 솔직히 옷 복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요. 이 할배. 누가 봐도 이 할배 느낌이죠. 아, 너무 커졌어 이거. 머리 스타일이 저거밖에 없어요. 저 사람밖에 없어. 저 실루엣밖에 없어 저거. 아, 일 차 마리? 어, 일 차 마리면은 맞을 것 같아. 왜냐면은 삼, 마리 얼터 삼 차 재림이면 흉부가 다르거든. 왕의 군세에서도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왔을 거야 아마. 왕의 군세에선 젊은 버전으로 나왔을걸요 아마? 어. 왜냐면은 왕의 군세일 때는 젊은 버전으로 나오는 게 맞고, 노년 버전은 어느 쪽이냐고 하면은 이스칸달의 부하도 부하이긴 하지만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시초 같은 느낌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쪽이 더 강하죠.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선조의 느낌인 측면이 강하지, 노년은. 금발 아닙니다. 애초에 그 왕의 군세 좀 많아요. 음, 많아. 프톨레마이오스는 젊었을 때도 그렇고 늙어서도 그렇고 전부 다 은발입니다. 그 왕의 군세에서는 직접적으로 안 나왔을걸요? 스쳐 지나가듯이는 나올 수 있는데 직접적으로 안 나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 복장은 거진 다 똑같아. <laughs> 아이오니어 헤타이로이 안에서는 그 거진 다 그 복장이나 이런 게 거의 다 비슷해요, 솔직히. 아무튼 뭐 솔직히 누구인지는 다 보이긴 하지만은 중요한 부분은 그 부분이 아니죠. 어떤 복장으로 나오는가, 어떤 모습으로 나올 건가, 그게 더 궁금한 거잖아요. 솔직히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요런 식으로. 오베론은 근데 실루엣을 보면 느낌만으로 오베론이라고는 찍을 수 있었을 것 같아. 근데 얘는 이런 날개가 얘밖에 없습니다. 어, 이런 날개는 쟤밖에 없어요. 근데 잠깐만요. 내가 이미지 하나를 못 찾은 건가요? 쿠훌린도 있지 않았나? 아니, 왜냐면은 그 저 뭐냐?
저 칼데아 라디오에서 실루엣으로 나온 것 중에 쿠, 누가 봐도 쿠울린의 머리를 가지고 있는 양반이 하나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 이미지들을 가져온 데가 쿠얼 말고 쿠훌린. 쿠훌린 얼터만 있는 거죠? 그럼 그 실루엣은 뭐지? 저거 그 구 주년의 그 기념 그냥 이미지 중에 하나 있는 건가? 그건가? 딴짓 하면서 그거 봐가지고선 자세히 못 들었거든요. 음, 그건가 보다. 지금 이미지는 이게 전부입니다. 어, 제대로 얼굴 나온 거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요성의 핫산이 최신이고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앞으로 어, 아 근데 이건 이미지는 내일 다 나오지 않나? 사십이 개? 아까 전에 미션, 캠페인 미션은 내일부터라고 돼 있긴 하거든요. 티켓만 나오고선 안 풀릴 수도 있어요. 구 주년 애니버서리 자체는 앞으로 사 일 남았습니다. 네, 주년 서번트도 누구일지 궁금하기도 하지만은 아직 지금 이게 절반 정도도 채 안 나왔죠? 총 사십이 장인데 그 중에 이제 스물, 스물도 안 나왔죠? 어, 열 몇 명 나왔는데 아, 앞으로 더 누가 나올지 궁금해지네요.